내 다이어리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써볼까나? 언니들, 이걸 보면 어떡해. 내 일기 훔쳐보지 말라고. 아, 이럴 때가 아니지. 나 오늘 중요한 날인데. 늦겠다. 빨리 가봐야겠어. 안녕, 안녕. <laughs> 자, 지금부터 시작. 지금부터 시작. 긴장하지 않고 잘 보이시나요? 제 이름은 백희라고 합니다. 처녀 귀신이에요. 귀신이지만 여러분들에게 하는 무서운 처녀 귀신으로는 남고 싶지 않아요. 키는 165cm. 여기에는 안 적혀있지만 저는 귀신이라 몸무게가 빵이랍니다. MBTI는 ISFP. 저는 집에 있는 걸 아주 아주 좋아합니다. 저를 먼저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까요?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갑자기 실수해버리면 어떡하지? 그럼 잘해야지. 여기서 갑자기 냅다 포기할 거야, 너? 에? 뭐야, 켜져 있잖아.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laughs> 제 머리 위에 있는 요 머리띠 하늘하늘하게 프리프리를 달았어요. 눈 옆에는 조그만한 핀도 있고 왼쪽에는 이렇게 귀여운 노리개. 여러분들 사령화 멤버들은 모두 노리개를 달고 다닌다는 사실 아시나요? 조금 아래로 내려가면 목에 초커가 있고요. 조금 아래로 내려가면 타있는 레이스와 함께 달려있는 검정 리본이랑 방울. 나름 제가 애정을 가지고 있는 액세서리 템들이랍니다. 요새는 아주 예쁜 옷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것저것 마음에 드는 아이템들을 모두 모두 섞어버린 그런 짬뽕 옷을 <laughs> 입고 다닙니다. <laughs> 롱스커트랑 예쁜 네일이 있습니다. 짜잔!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면 퐁실퐁실 스커트, 백희의 신발, 백희를 밀착 취재하니 어떠신가요? 저 백희는 뭐니뭐니 해도 여기 있는 요 놀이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어? 백희가 좋아하는 것들만 잔뜩 모여있네요. 계란찜 완전 좋아합니다. 뜨거운 상태에서 호호 안 불고 아뜨뜨뜨뜨뜨뜨 막 하기는 한데 그래도 좋아합니다. 입천장쯤이야 베어도 되지. 여러분들은 몬스터 즐겨 드시나요? 저는 커피는 써가지고 잘 못 마셔서 <laughs> 카페인이 필요할 때 주로 몬스터를 마시고는 하는데 옐로우를 제일 많이 좋아합니다. 다음으론 고양이. 저는 야옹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고양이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짱짱 귀여운 피규어 수집하기. 인간 세계에는 참 귀여운 피규어가 많아요. 그죠? 여러분들도 귀여운 피규어를 수집하고 있다면 나중에 꼭 백희한테 보여주기예요. 마지막으로는 책 읽기. 엄청 어려운 책은 머리가 나쁜 게 아니고 조금 어려워서 잘 안 읽고요. <laughs> 로맨스 소설이나 판타지 소설 같은 거 엄청 좋아합니다. <laughs> 제가 잘하는 거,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직 좀 부족한 실력이지만 그래도 총 쏘는 게임을 조금 잘한다고 생각해요.
물론 FPS는 거의 다 하긴 하는데 그 중에서도 발로란트 불멸까지 찍어보았습니다. 저는 집에서 청소하는 거 잘합니다. 청소기도 막 하루에 한두 번씩은 아침 저녁으로 돌리고요. 그리고 화장실 청소하는 것도 엄청 좋아하고요. 청소 자체를 조금 즐기고 잘하기도 하고 합니다. 그리고 영혼불 다루기! 이거는 뭐 사실 장점이라고 하기에도 살짝 <laughs> 민망한 게 늘 친구처럼 같이 지내던 애들이라서 그래도 칭찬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싫어하는 거, 땡볕에 낮에 돌아다니는 거, 그리고 또 벌레랑 만나는 거 진짜 진짜 무서워하고 진짜 진짜 싫어합니다. 만약에 모기 소리가 자는데 침대에서 딱 들렸다, 그럼 전 무조건 싸워서 이기고 자야 합니다. 모기 정도는 뭐 이길만한 것 같네요. 언니들한테 혼나는 거, 특히 화린 언니한테 듣는 쓴소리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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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요. <laughs> 언니들한테 혼나지 않게 <laughs> 조심 또 조심. 그리고 제가 자신 없는 거, 그림 그리기, 그리고 공격. 이게 마음처럼 잘 안 되네요. 제가 막 누군가를 공격하는 게 아직 막 익숙하지가 않거든요. 사실 언니들이 짱짱 세서 저는 뭐 공격 안 해도 저는 버스. 아, 장난이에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게임. 저는 사실 공포 게임만 아니면 <laughs> 장르 안 가리고 다 <laughs> 좋아하는 편인 것 같기는 해요. <laughs> 귀신 무서워하는 귀신이라고요? 네, 맞아요. <laughs> 공포 게임 보고 싶다고요? 그건 나중에 도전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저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진정한 사랑이란 뭔지 깨닫고 싶어요. 다른 목표가 더 있지만 비밀이에요. 그거는 언니들도 몰라요. 앞으로 해보고 싶은 컨텐츠는 밴드를 모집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밴드 싱크룸을 진행해보기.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밴드를 만들기 전에 보컬의 실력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여러분들? <laughs> 밴드를 만들기 전에 먼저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랑이 마치 널 처음 봤을 때 하나 둘 셋 넷. 혹시 이 배경 어디서 본 배경 아닐까요, 여러분들? 백희의 치마가 타오르던 바로 그 장면입니다. 요 장면인데요. 요거 혹시 지금도 할 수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궁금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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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슈르르르. 어디까지? 어? 위로 올라갈까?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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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위로 조금 올리면 백희의 타버린 치마가 있습니다. 어떤가요? 처음에 치마가 불탔을 때는 조금 속상도 했고 어쩔 줄 몰랐지만 그래도 찢어진 스타킹도 불탄 치마도 뭔가 지내다 보니까 트레이드 마크처럼 괜히 마음에 들었다니까요. 타다 말았다뇨. <laughs> 여러분들 자꾸 그러시면 저 까매집니다. 저 까매져요. 여러분들이 무서워할까봐 이거는 안 꺼내려고 했는데 안 무섭다고요? 앞으로도 저 백희 부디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저 또한 내일도 모레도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좋은 추억을 만들어가기 위해 열심히 힘내겠습니다. 저희 앞으로 잘 지내보아요.